자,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이제 그 열왕기상 1장 우리 같이 이렇게 보게 되어지는데, 열왕기상은요, 이게 열왕기상 열왕기하로 되어 있지만 원래 성경에서는 이게 상하로 나누어 있지 않고 이게 이제 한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왜 상하로 나누어지냐면 여러분 아시죠, 그죠? 원래 성경이 기록된 언어, 구약 성경이 기록된 언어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게 히브리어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여러분 이제 문화가 이렇게 발전하면서 성경이 이렇게 히브리 민족만 믿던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나중에 가게 되면 열방이 다 믿고 돌아오는 그 이제 하나님께서 원래 온 우주를 창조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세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모든 나라가 예수 믿고 돌아오는 것이었는데, 처음에는 이제 그래서 성경이 구약 성경은 히브리로 기록되었지만 이제 그 헬라 지역으로 복음이 전거되는 그런 과정에서 그 히브리어가 헬라어로 번역될 필요성을 느끼게 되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그 헬라어로 이제 번역한 것을 이게 이제 그 70인역 그래요. 70인역. 그러니까 70명이 번역했다고 해서 70인역이라고 하는 것인데, 그 70인역에서 이렇게 번역하는 과정에서 열왕기 상, 열왕기 이게 킹스예요. 왕들의 기도 킹스였는데 이것을 나누게 되어집니다. 이게 열왕기상, 열왕기하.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성경이 이제 열왕기상, 열왕기하로 나눠져서 우리 가지고 있는 성경도 이게 이제 열왕기상, 열왕기하라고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열왕기서에 보게 되면 이제 사무엘 상하까지는요 다윗의 이제 그 업적을 기록해요. 근데 열왕기상에 나오게 되면 이제 다윗이 결국 나이가 많게 되어지죠. 여러분 다윗이 왕이 될 때의 나이가 몇 살일까요? 다윗이 왕이 될 때의 나이가 몇 살이죠? 이게 30입니다. 근데 오늘 다윗이 늙었대요. 그래서 죽을 날이 임박하게 되었는데 이게 40년이 지나가게 돼요. 다윗은 그래서 30에 집권해서 70에 죽거든요. 그러니까 40년간 재위하게 되어지는데 다윗이 나이가 많아서 70이 되어지니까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이제 몸이 따뜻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세가 드시게 되면 추위를 많이 느끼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추위를 어떻게 이기려고 생각했냐면 그 당시에 많은 문화들, 그 주위의 사람들이 옆에 이제 이렇게 그 젊은 그러니까 피가 이제 끓는 이제 그런 사람이 오게 되면 그 따뜻한 온기 때문에 같이 따뜻해진다고 생각하고, 다윗이 나이 많아 이렇게 아무 낙이 없을 그때에 사람들이 그 수넴 여자 아비삭이라는 여자를 옆에 두어서 같이 이렇게 잠을 잠으로 다윗이 몸이 따뜻해지도록 하도록 이제 그런 그 대책을 세웠어요.
그 이제 오늘 말씀의 그 시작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4절 5절 말씀에 와서 보게 되면 다윗이 이제 점점 이렇게 이제 기력이 쇠하여 가게 되어지니까, 여러분 다윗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그 아들이 참 많습니다. 이게 이제 아들만 20명이에요. 아들만 20명. 그러니까 공식적인 통계 잡힌 아들이 20명이고요. 처첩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처첩들을 통해서 태어난 아이들이 몇 명인지 알지 못해요. 그래서 다윗의 자녀는 정확하게 몇 명인지 모른다고 할 정도로 이게 이제 부인도 굉장히 많아요. 한번 여러분 다윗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사무엘하 3장으로 한번 가서, 사무엘하 3장으로 한번 가서 보세요. 사무엘하 3장 말씀에 보시게 되어지면 거기 이제 사무엘하 3장 말씀에 보게 되면 이제 그 다윗의 그런 것이 나오는데, 한번 여러분 3장 2절 말씀에 보게 되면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을 때 맏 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고, 둘째는 길르압인데 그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 되었던 아비가일의 소생이고요. 셋째는 압살롬인데 압살롬은 그 엄마가 누구예요? 그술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고, 넷째는 아도니야인데 아도니야는 학깃의 아들이에요. 그 엄마가 학깃이고요. 다섯째는 스바댜라고 하는 것인데 아비달의 아들이고, 그러니까 이제 다 다윗의 아들이지만 뭐예요? 엄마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다윗이 그러니까 아내가 한 명이지 않고 아들만큼 이게 여자가 많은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보세요. 이렇게 많은 여자를 이렇게 부인으로 둔 이유가 뭘까요? 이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은요, 이게 한 나라이지만 12지파, 12지파. 그러니까 12지파 호족이에요, 호족. 그러니까 땅을 다 분배했어요. 물론 수도는 이스라엘 예루살렘이지만은 땅이 다 분배되었기 때문에 그 지파대로 움직여요. 지파. 그 지파의 권한이 굉장히 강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걸 규합하기 위해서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제 만약에 저쪽에서 그 지방의 호족이 들고 일어나게 되면 이게 나누어지는 그런 아픔을 겪게 돼요. 여러분 그게 뭐냐면 다윗이 죽고 나서 솔로몬이 정치할 때 솔로몬이 실수함으로 인해서 결국은 반기를 들잖아, 그죠? 그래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아갔던 것은 유다 지파 한 지파이고, 나머지 10지파는 어떻게 되냐면 그 북왕국 이스라엘로 해서 여로보암이 갖고 갈 정도로, 이게 여러분 정말 하나님 잘 믿고 믿음 생활 잘하면 이게 하나가 되어지지만은 자칫 잘못하게 되면 이게 12로 나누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갖고 있는 것이 그 이스라엘 지파의 통치 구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보세요? 이게 한 중앙 집권으로 두지 않고 이렇게 지방으로 이렇게 지파별로 움직이게 했냐면, 그들의 왕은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이런 것을 통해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결국은 나중에 다윗 때 와서, 여러분 사울 때 와서 왕이 생기고요, 사무엘 때 와서 왕이 생기고, 사울이 결국 하나님의 뜻을 떠나고 하나님의 뜻을 반역하고 하나님의 그를 폐하시고 그 새롭게 세운 왕이 누구냐면 이게 다윗이에요. 여러분, 다윗을 세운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여러분, 그 사도행전 13장 22절 말씀에 보게 되면, 사도행전 11장 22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보게 되면, 그러니까 사울이 하나님 말씀을 거역할 때 하나님께서는 폐하시고, 그러니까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이 정언하시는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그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서 내가 그를 통해서 뭘 이루어 가겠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주를 만드는 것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만드셨고, 그죠? 이 교회를 이 땅 가운데 세우는 것은 전체가 다 마찬가지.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의 뜻이 가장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그 사람이 얼마나 잘났고 얼마나 뛰어났고 얼마나 우수하냐, 이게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모아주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보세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성경 말씀 잘 보게 되면요, 잘난 사람을 하나님이 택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제자를 택할 때 여러분 그 당시의 기준으로 스펙 좋은 사람을 택한 것이 아니고 정말 스펙을 가지고 따진다고 한다면 제일 핫질의 사람들을 택하게 돼요. 여러분, 그게 누구냐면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게 다 갈릴리 출신들이에요. 지방도 그런 지방. 갈릴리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그 갈릴리 호수가 있지만 예루살렘의 쓰레기가 어디로 가냐면 갈릴리로 가서 거기서 처리되어져요. 그 쓰레기를 파먹고 사는 사람들이 갈릴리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굳이요, 얼마든지 그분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한다고 한다면 이게 중앙에서 이렇게 일어날 수 있겠지만 예수님은 예루살렘이 아니고 가장 변방 중에 변방에 갈릴리로 가시고 거기에서 예수님이 3년 동안 사역하시면서 마지막에 예루살렘으로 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되어져요. 그래서 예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에서 보게 되면 우리는 자꾸만 뭔가 이렇게 막 상위 클래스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 일부러 그런 사람을 버리세요. 여러분, 유일하게요, 상위 클래스의 사람이 누구냐면 그 사울이란 사람이에요. 사울은 여러분 문벌도 학벌도 모든 것을 갖춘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를 쓰시고자 하나님이 그에게 뭘 주냐면 육체 연약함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의 가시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주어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사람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을 주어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다윗도 보게 되면 이새 아들인데 이새 아들 중에서도 말째예요. 마지막이에요.
그 후에 정말 출중한 아들들이 있어요. 여러분 다윗은요, 제가 누차 얘기하는 거지만 이 다윗은 이새 아들 중에 이게 다른 배다른 자녀예요. 여러분 그래서 다윗은요 그 집안에서 인정을 못 받아요. 부모도 별로 신통찮게 여겼던 그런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람이 결국은 왕이 되어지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에서 다시 선택되어졌고 하나님만 의지하면 되어지는데 이게 사람이다 보니까 언제 이런 왕이라고 하는 것은 저 지방에서 한 사람이 반역을 일으키게 되면 그게 여러분 그 불만이 퍼지면서 어떻게 되어지는 겁니까? 이건 빨리 이렇게 초장에 잡지 못하게 되면 이 문제가 점점 커져서 반역에 반역의 꼬리를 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것을 이렇게 딱 잠재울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이러면 호족들과 같이 결혼하는 거야. 그래서 아까 보게 되면 이런 보게 되면 다윗이요 누구와 결혼했다, 누구와 결혼했다, 누구와 결혼했다 하면서 압살롬 낳고 아도니야 낳고 뭐 이렇게 하면 쭉 계속 그런 일이 반복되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어쨌든 다윗이 왕이 되어서 통치를 하기 위해서는 나라가 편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안팎의 적이 있거든요. 이스라엘 민족 바깥에 보면 블레셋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적들이 있어요. 뭐 바벨론, 이게 풍전등화예요. 풍전등화. 근데 여러분 내부적으로 이게 하나가 되어져야 되는데 만약에 내부적으로 문제가 생기게 되면 이게 이스라엘 민족은 존폐의 기로에 서기 때문에 다윗이 왕이 되어서 늘 노심초사하는 것이 뭐냐 하면 이게 나라가 편안해야 된다 생각하고 좀 힘이 있는 호족들은요 그 집에 딸을 데려와서 결혼을 맺어서 아이들을 낳다 보니까 20명 이상의 아이들인데 20명 이상의 아이들이 거의 다 누구냐 하면 엄마가 다 달라요. 엄마가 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보세요, 집안 자체가 말 그대로 콩가루 집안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게 다윗의 첫째가 누구입니까? 암논인데 암논이 누구를 보면 자기의 동생 다말을 범함으로 인해서 압살롬이 나중에 암논을 무참하게 죽여버리는 것. 여러분 이런 일들이 성경에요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이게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다윗을 세웠으면 끝까지 하나님 의지하면 되는데 이게 사람인지라 어떻게 하냐면 이게 인간적으로 나가요. 다윗도 인간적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다윗이 인간적으로 나가서 범했던 것들이 밧세바를 범하는 사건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범해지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세웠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 이 모든 것을 이렇게 통치하고 하나님이 다스려가는데 사람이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생각이 못 미쳐요. 왜냐하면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그것을 잠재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인간적인 딜을 하게 되고 인간적인 것을 가지고 나가서 그것이 나중에 큰 아킬레스건이 되어서 여러분 이게 압살롬이 죽고, 그죠? 암논이 뭐 이런 사건들 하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리고 이제 다윗이 나이가 많아졌을 때에 여러분 보시오. 이게 이제 첫 번째가 암논이고요, 두 번째가 길르압이에요. 길르압. 이게 길르압은 이게 이름만 있지 거의 성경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찍 죽었다고 말해요.
성경학자들은. 그리고 세 번째가 누구냐면 이게 압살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암논 죽고 압살롬 죽었기 때문에 다윗이 나이 많아졌을 때에 여러분 당연히 다음 대권은 누가 되는 겁니까? 아도니야가 되어져요. 그래서 아도니야가 여러분 보게 되면 다시요 말씀에 한번 돌아가, 본문 말씀에 돌아가서 한번 보시게 되어지면 그러니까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은 다윗이 이제 나이 많아서 몸도 따뜻하지 않고 죽을 날이 임박했다는 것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을 그때에 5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이제는 내가 왕이다. 아버지는 나이 많았고 지금 제대로 그 정신도 지금 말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이고 뭐 죽을 날 임박하니까 이제는 그 다음 왕이 될 사람은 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를 높여서 이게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 보시게 되면 자기 스스로를 높여서 내가 왕이라고 얘기하면서 그 병거와 호위병 50명을 준비하고 누구를 포섭하냐면 6절 말씀에 보게 되면 여러분 군 사령관은 누구입니까? 압살롬, 그 요압이에요. 요압. 그래서 그 요압을 완전히 자기 편으로 만들어 버려요. 요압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 버려요. 그리고 또 누구를요 자기 편으로 만드냐면 7절 말씀에 보게 되면 아도니야가 스루야 아들 요압과 그 제사장 중에 으뜸인 제사장이 누구냐면 이게 사독이 있지만 아비아달을 자기 편으로 딱 만들어요. 여러분 보세요. 군권을 잡고 이게 이제 결국은 이스라엘 나라는 이게 이제 신정국가예요. 제사장 역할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군권을 잡은 그 요압을 자기 편 만들고 이게 신권을 잡은 제사장 아비아달을 자기 편에 딱 두게 돼요. 그럼 보세요. 이거는 왕이 되는, 그래서 두 사람이 밀어주면 왕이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왕이 되었다고 내가 왕이다고 얘기하면서 엄청난 음식을 준비하고 왕의 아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반기를 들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아무리 아도니야가 명분이 있고, 여러분 이 아도니야는 어떤 사람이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6절 말씀에 보게 되면 6절 말씀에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로서 어떻습니까? 용모가 심히 준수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이요 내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그 한마디도, 그러니까 다윗을 섭섭하게 한 적이 한마디도 없을 정도로, 한 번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성격도 준수하고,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그죠? 누가 보더라도 그냥 이게 명실상부한, 뭐 당연히 그 다음이니까 첫째, 둘째, 셋째가 없어지니까 넷째가 왕이 되는 건 당연한 거고, 성품도 굉장히 뛰어나고, 그리고 그걸 보고 이게 요압도 편들어 주었고 아비아달 제사장도 편들어 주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것은 이거는 뭐 누가 말해도 이게 거기에 반기를 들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아무리 그가 명분이 있고 아무리 그 사람이 탁월하고 뭐 성품이 뛰어나고 모든 것을 갖췄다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중요하다고. 하나님의 뜻.
왕은 사람이 세우는 게 아니에요. 특히 이스라엘 왕은 누가 세우는 겁니까? 하나님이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한번 보십시다. 신명기 17장 15절 말씀에 가서 보게 되면 이렇게 합니다. 신명기 17장요 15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요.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이외에 뭐 하라고요? 왕으로 세운다. 그러니까 왕을 지목하는 사람은 이게 누구냐면 이게 사람이 이게 왕의 아들이라고 왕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굴 택하든지 그 사람이 왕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사울이 왕이었기 때문에 다음 대권은 누구냐면 당연히 누구입니까? 요나단이 되어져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요나단이 아니고 다윗을 택하는데, 하나님이 사무엘을 이새의 집에 보내면서 야, 거기 그 중에 한 명 택하여서 기름 부었을 때 이새가요 사람들 그 아이들을 쫙 불러 모아요. 7명을 불렀습니다. 근데 첫 번째 엘리압을 보고 너무 준수해서 기름 부으려 할 때에 하나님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붙지 마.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누구를 본다고요? 중심을 본다고 하면서 내가 이미 그를 버렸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새가 볼 때 다윗은 왕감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예 부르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택하여 내시고 그에게 기름 부어서 훈련시키시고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러니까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다윗에게는 수많은 아들들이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그 중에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지목하냐. 여러분 보세요. 어디를 가서 보냐 하면 한번 보세요. 열왕기 그 역대상 22장, 역대상 22장, 역대상 22장에 보게 되면 역대상 22장, 그 사무엘 그 하 13장요. 사무엘하 13장 말씀에 가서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12장요. 12장 말씀 보게 되면 이렇게 합니다. 12장 말씀 보세요. 11장은 사무엘하 11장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는 사건이고, 그리고 결국은 12장에서는 밧세바 사이에서 아기가 들으면 태어난 아이들이 죽습니다. 죽어요. 그리고 다시 밧세바와 다윗 사이에 이제 아들이 태어나게 돼요. 여러분, 그것이 24절인데 24절, 12장 24절 말씀 보게 되면 다윗이 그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며 그 이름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솔로몬이라 하니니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서 그 이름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디디야라고 얘기하게 되어져요. 그리고 여디디야라고 하면서 이는 하나님이 그를 사랑했다라고 얘기하면서 여러분, 이 자가 왕이 된다라고 하나님이 얘기하게 되어져요.
솔로몬은요, 어떤 면에서 불륜을 통해 태어난 그 자식이에요. 왕이 될 수 있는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그것도 서열도 보게 되면 정말 한참 뒤떨어져요. 근데 하나님은 보세요, 이게 하나님이 거기에 은혜를 베푸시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 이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여러분, 무슨 말씀이냐면 그 사람이 얼마나 잘났느냐, 여러분 이게 아니에요. 만약 여러분 잘난 것을 따지고 구원받는 것을 매겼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 같은 사람이, 여러분 같은 사람이 여러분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절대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은 전적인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보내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작정하기로 불러주셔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그 역사는 바로 우리를 통해 이루어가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그죠? 우리가 다른 것 의지하지 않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 다니엘 기도를 통해 제가 이제 깨달았던 것은 하나님은 그 사람이 얼마나 뛰어나냐, 얼마나 배경과 여건이 좋느냐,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앞에서 그 믿음으로 견디고 인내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를 통해 이루어가는데, 여러분 그 역사는 단 한 번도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사람이 보는 눈과 하나님이 보는 눈은 달라요. 반드시 주님 우리를 통해서 그 역사를 이루어가는 작정하시고 불러주시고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있게 했기 때문에 끝까지 주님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임하여서, 그죠? 그 뜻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솔로몬을 딱 택하기로 마음에 작정하세요. 그리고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아도니야가 그 내 거야 자기가 주장했지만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게 되면 아도니야는요 모든 것을 얻었어요. 백성의 마음도 얻었고 요압의 마음도 얻었고 그 제사장의 마음도 얻었지만 결국은 나중에 패하고 여러분 그게 어디로 가냐면 하나님의 약속이 솔로몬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런 일들을 이루고자 작정하시고 오늘 이 자리에 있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 자꾸만 우리가 주위에서 어떻게 말하나 그게 귀를 기울이지 않고 끝까지 말씀 붙들고 가게 되면 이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이고 천하가 없어도 반드시 이루어지는 약속이기 때문에 그 약속 붙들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보세요. 가다가 뭔가 막히게 되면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보다 하고 자꾸만 돌아가요. 다른 것을 바라봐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시는데, 그래서 여러분 보게 되면 이삭이 태어날 때 잘 보세요. 여러분 이스마엘을 낳는 하나님은 반드시 모든 게 끊어지게 만드세요. 인간의 가능성 모든 것이 끊어졌을 때 하나님이 그때 일하는 것인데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하갈을 봐요. 여기저를 봐요.
그래서 여러분 자꾸만 돌아가게 되어져요. 하나님은 작정하시고 예수 안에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그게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 이미 예수를 통해서 모든 걸 다 이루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예수 안에 불러주셔서 반드시 그 뜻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갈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절대로 변치 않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때라고 하는 것은, 시기라고 하는 것은 이게 조금 빨라질 수 있고 늦어질 수 있는데 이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냐면 인내의 과정, 믿음의 과정이 필요해요. 믿음. 그래서 믿음을 성경에서는 다 방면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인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한번 여러분 보세요. 야고보서 1장요 3절 말씀 보세요. 야고보서 1장 3절 말씀. 야고보서 1장 3절 말씀. 야고보서 1장 3절 말씀요. 1장 2절 말씀 보세요. 야고보서 1장 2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자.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러분 여기서 성경이 말하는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정도의 시험이 아니고요, 정말 말로도 할 수 없는 그 시험이에요. 우리가 다니엘 그 기도회를 통해서 간증자로 썼던 사람들이 당했던 그 시험보다도 초대교회 때 당했던 그들의 시험은 이거는 그러니까 급이 다른 그 시험이에요. 근데 그런 시험을 당하거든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있다, 너희는 거기에서 낙심하지 말고 뭐 하라고요? 온전히 기뻐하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여건은 도저히 그게 아니에요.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하나님은 작정하시고 우리를 통해 이루시기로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는 게 중요해요. 근데 여러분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가다가 아닌갑다 생각하고 돌아가다 보니까 계속 계속 돌고 돌고 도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하나님의 뜻은요, 이게 천하가 없어도 이루어지는 그 역사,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야 낙심하지 말고 온전히 기뻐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뭘 만들어낸다고요? 인내를 만들어낸 줄 알미라. 4절 말씀요, 같이 읽겠습니다. 4절 말씀, 자 시작. 다시 한번 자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어떻게 해요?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단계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인데, 그래서 여러분 이게 결국은 염려하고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 떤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말씀에 보세요. 야 걱정해, 너 두려워해, 너 염려해. 여러분 이게 단 한 번이나 나오는 것이 있으면 한번 찾아와 보세요. 언제나 우리에게 감사라고 얘기하고 있지, 언제나 기뻐하고 기도하라고 얘기하고 있지. 여러분 그 문제 때문에 걱정해 염려해 단 한 번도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런 거와 상관없이 내 능력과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고자 우리를 지목하시고 예수 안에 지명하여 불러주셨어요.
예수를 통해 우리를 만세전에 내가 복중에 있기 전에 나를 지명하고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질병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정말 사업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정말 꽉꽉 막힌 그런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지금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이 일하실 때인 줄 알고 여러분 주님 의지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뜻을요, 하나님의 약속인 우리를 통해서 일어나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소망이 내게 있는 게 아니에요. 보이는 건물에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사람을 택하세요. 그 사람을 부르시고 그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가 그를 통하여 내 뜻을 다 이루어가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저는 오늘요 이 사실을 2000% 믿어요. 분명히 확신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비록 건강하지 못해도, 그죠? 지식이 출중하지 못해도, 남들처럼 잘생기지 못해도, 남들보다 내세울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 안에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주님이 이룩한 것이 인내를 온전히 이루게 될 때, 그래서 조금만 여러분 더 기다리면 돼요. 조금만 더 기도하면 돼요. 지금까지도 잘 견디고 오셨지만은 여러분 여기에서 더 기도로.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번에 다니엘을 통해 저는 깨닫게 된 것은 하나님 저에게 큰 도전과 깨달음을 주셨어요. 전에 없는 은혜를 주셨고요, 분명한 비전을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놀랍게 역사하는 것, 지금까지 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고 앞으로 이루어갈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멋있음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간증하기 위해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어요. 끝까지 주님 의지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강력하게 일하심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믿습니까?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일어나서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